저것은 또 내려 두고서는
포럼이 벌써 네 번째 개최를 맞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4회 GKSF 국제한국학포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진향 개성공단 이사장님과는 분단의 본질과 북한에 대한 진실을 다루었습니다. 남북을 이분법적으로 나누는 현 대한민국의 교육과 분단 현실에 대해 소극적인 우리나라 사람들의 태도를 꼬집으며 북한에 대한 불편한 진실들을 직면하고 통일의 미래에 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국 브랜드 마케팅 협회장님이신 박재현 대표님과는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광고 및 브랜드를 알아보고 한국 브랜딩의 가치에 대해서 재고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모근정 디자이너님은 현재의 트렌드와 실용성을 한복에 접목시킴으로써 한복의 의미를 돌아보게 해주셨고, 특히 청년들이 일상생활에서 한복을 더 친근하게 느낄 수 있도록 디자인하는 것에 중요성을 느끼고 있다며 한국 브랜딩의 중요성에 대한 자극을 주셨습니다. 김소영 교수님은 현재의 대한민국에서 4차 산업혁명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또한 4차 산업혁명을 어떻게 바람직하게 바라보아야 하는지에 대한 뜻깊은 논의가 오고 갔습니다. 서진수 데이터앤피플 대표님은 4차 산업혁명에서 코딩이 가치 창출의 도구이긴 하나 무조건 코딩을 배우는 것은 정답이 아니고 어떤 분야이든 간에 나를 차별화할 수 있는 가치를 창출해내야 한다며 4차 산업혁명을 맞이하는 우리의 자세에 대한 강연을 해주셨습니다. 또한 두 개의 아카데믹 세션들이 열려 한국학의 기술들, 한글, 한국학과 한국 발전의 글로벌 성격, 어떻게 연구하고 어떻게 실천하는가 라는 주제로 깊이 있는 논의가 오고 갔습니다.
한국학 부스는 한국학이 필요한 이유, 한국학의 연구 현황, 그리고 한국학이 활용될 수 있는 해외 사례를 소개하는 부스입니다. 저희 부스는 방금 설명드린 내용에 관련한 전시뿐만 아니라 본인만의 한국관을 만들 수 있는 체험 부스도 함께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한국학을 정의하는 부스는 아닙니다. 하지만 참가자분들이 직접 저희가 제공하는 소스를 바탕으로 한국학이 무엇인지 고민해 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드리는 부스입니다. 저희도 부스를 준비하면서 열심히 한국학에 대해 생각을 한 만큼 참가자분들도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TrueSelf 부스는 한국인들의 역사와 일상 곳곳에 스며있는 한국다움을 포착하고 한국의 진면모를 참가자들에게 가감없이 전달하고자 애썼습니다. 그래서 신조어 문화, 또 나이 문화, 집단주의 문화 등 다각적인 측면에서 또 심층적인 접근이 이루어졌습니다. 저희는 다른 부스들만큼 가시적인 영역을 다루지는 않았기 때문에 콘텐츠 기획하는 단계에서 어려움을 겪기도 했지만 그래도 그 점이 또 보람을 느낄 수 있었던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는 개헌을 주제로 헌법 줄게 세법 다오라는 부스를 진행했는데요. 3월 26일 날 대통령 개헌안이 발의된 이후로 개헌이 큰 화제의 중심으로 떠올랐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단순히 전시 중심의 부스가 아니라 스스로 기자가 되어서 논평을 작성하면서 활동하는 그런 체험 중심의 부스를 운영했습니다. 참가자분들께서는 먼저 전시방에서 1차부터 9차 그리고 개헌 시도사까지의 개헌 내용을 확인하시고 활동방에서 논평을 직접 작성해보면서 생각을 정리했습니다. 또한 토론방에서는 2018년 개헌 논쟁의 쟁점이 되었던 동일노동, 동일임금이 과연 헌법에 담을 가치인가에 대해서 열띤 토론을 펼쳤는데요. 참가자분들께서는 전시방, 토론방, 그리고 활동방을 세 가지를 체험하면서 개헌이 과연 역사의 그냥 지나가는 흐름이나 과정이 아니라 왜 개헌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개헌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깊이 생각해보면서 조금 더 성숙하고 좀 더 적극적인 민주시민의식을 함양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문화산업 부스에서는 한국 문화산업의 현황과 앞으로의 발전 방향에 대한 논의의 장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참가자들은 학술 부스에서 문화산업의 학술적 개념을 다룬 전시를 보고 체험 부스에서 다양한 전시와 체험을 통해 한국 문화산업을 글로 배우고 또 오감으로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 부스를 기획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 문화산업이 무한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음을 절감하게 되었습니다.